안녕하십니까. 홍성군 홍보대사를 역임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홍성인 조현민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월 삼십일부터 열리는 이천이십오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맛보기 행사가 진행 중인데, 올해가 삼 회인 건 알고 계시죠? 세 번째 지금 참석하고 있는데 궁금한 게 너무 많았어요. 왜냐하면 홍성 한우가 우리나라에서 일 등 한우로 유명한데 많은 분들께서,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도대체 여기서 뭘 하는지 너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취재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모든 걸 알아가셔서 시월 삼십일부터 열리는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급해요. 고기가 타기 전에, 육즙이 퍼지기 전에 저를 따라오십시오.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지금 아시죠? 여러분들 그 바이킹 바이킹 타면 뭔가 재밌고 신나는 일이 벌어지는데 거기에 한우까지 올라가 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일단 한번 보시죠. 너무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게 누구야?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아, 지금 제가
아, 잠깐만. 연예인 아니야? 이거 홍성이랑 대스타 저기 김현민이.
아니, 박영길이! <laughs> 영길 씨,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예. 아, 아, 저기 아는 형이 여기 바베큐 축제 한다 그래가지고 불러가지고 지금 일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아는 형이?
예.
아는 형이 누구예요?
너요.
그게, 그게 나야.
빠둠 빠둠이더바.
자, 이렇게 된 거 너무 궁금한데 왜 이렇게 했으며 그리고 이제 어떤 맛을 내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어떠, 어떠해 보이세요?
너무나도 좀 신기하고 재밌고 뭔가 더 맛있어 보이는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냥 구우면은 좀 심심하잖아요.
네. 네.
근데 굽는 사람은 지옥입니다.
아.
멀미가 나요. 같이 움직여야 돼, 이렇게. 예?
팀장님, 좋은 얘기만 합시다. 좋은 얘기만.
<laughs> 그리고 저희 홍성군이 꼭 축산만 유명한 게 아니거든요.
좋은 얘기.
친환경 농업도 유명하기 때문에
네.
어.
지금 깻잎을 가지고 저희가 침미추리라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네네네.
오.
예.
자, 고기 한번 여기 썰어 주실 수 있어요? 여기서?
아, 그럼요.
네, 한 번만 맛도 한번 보고 그래도 될까요?
예.
네.
좋습니다. 제일 맛있는 놈으로다가.
네, 보여주시죠.
예, 이제 새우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새우살 또 이거 아니,
대충 구워도 태워도 맛있어요. 와.
진짜 너무 호화스럽다.
야, 그것만도 만 원이다, 야. <laughs> 그 한 점만도 만 원이다. 아니, 고기, 고기 자체도 무조건 뭐 말해 뭐해요, 진짜로.
아.
근데 그 고기에 이 소스까지 들어가니까 정말로 너무 맛있어요.
저는 근데 지금 국을 먹는 느낌이에요.
와.
음.
육즙이 너무 많이 터지니까 어느 정도냐면 육즙을 음료수 먹듯이 삼켰어요.
음. 음.
꿀꺽 이렇게.
나는 고기 안에 봉숭아 씨가 들어있는 줄 알았어. 육즙이 팡 터져요.
첫 번째 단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 단계 한번 이동해 보시죠. 오늘 볼 게 많으니까 영기 씨 저를 잘 따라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전문가도 섭외해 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십시오.
네.
자, 영기 씨, 이 부스가 누구의 부스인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아, 예. 여기 어떤 부스죠?
취미로 요리한 남자라는 부스인데 저는 아니고요.
그죠? 아, 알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백사십이만 유튜버
근데 네.
와우! 백사십이만.
월클이야.
부럽다.
그럼 오늘은 추현남님께서는 오시나요?
행사 때는 오십니다.
아, 그럼 저희도 만나보려면은 축제 때 꼭 와봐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축제 때 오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요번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에 선보일 메뉴는 어떤 건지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
저희는 미국식 해물찜이라는 메뉴고 이제 네,
미국식 해물찜이요?
오.
메뉴명은 boiling seafood라는 boiling crab입니다.
남들 다 고기 할 때 나는 seafood로 가겠다. 바베큐라는 게 고기만 굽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어, 약간 그런 취지도 있었던 건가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이런 거는 어디 파는 데 찾기도 힘들어요.
예. 없어요.
여기 글로벌 홍성 페스티벌 여기 와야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
홍성. 네. 네. 수량 많이 준비돼 있죠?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아주 힘들어서 죽을 생각에 아주 일에 치여서 죽을 생각에 하셔야 돼. 어때요?
오길 잘했다.
그렇지.
너무 잘했다. 잠깐만, 이거 몇 회예요?
이거 삼 회예요.
왜 나 이제 불렀어? 왜? 왜 이제 불렀어?
그래요. 보시다시피 영규 씨가 저를 형으로 생각하지 않아서 제가 근엄한 모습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를 불렀습니다.
<laughs> 네, 어, 형이 달라 보여요.
현재까지 괜찮죠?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보면 됩니다.
진짜요?
자, 우리 프리뷰 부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프리뷰 부스가 있으니까 한번 따라오시죠.
네. 어.
네, 한번 와봐요. 여기 어떤 데인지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저희는 비선호 부위인 전지를 사용해서 조금 더 촉촉하게 먹을 수 있도록 풍차 바베큐 이용하고 있고요.
네.
특수 부위를 볶아봤어요.
아, 그, 그 특수 부위들, 그 머릿고기들이 또 식감이 좋잖아요.
맞아요.
그렇지.
쫀득쫀득하고
어, 어.
오독오독한 것도 있고, 예.
오독오독하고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부스는 어떤 식으로 누가 운영하는 주체입니까?
저희는 홍성에 있는 자영업자들이 모여가지고 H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H?
테이블. 네.
어.
어.
H 테이블이라는 자영업자 모임에서 홍보하기 위해.
아. 그 H 테이블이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모였잖아요?
네.
자영업자들이 모였다는 게 뭡니까? 프로들이 모였다는 얘기예요.
아.
그럼 맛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없죠.
네.
너무 맛있으니까 와주십사. 네, 한번 홍보 진짜 제대로.
다양한 먹거리 있으니까 다양한 축제도 있고 구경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영길 씨께서 여기 오셨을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하다 그랬는데 이런 장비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설명? 딱 보시면 뭐예요, 이거 봐. 풍차 돌아가잖아요. 우리,
네.
네네.
아, 우리 어렸을 때 놀이공원 가가지고 막 풍차 돌아가고.
네네. 네네.
네.
근데 항상 제가 풍차 타면 느낀 게, 야, 밑에 뜨거우면 어떨까?
왜 그런 생각을 하셨죠?
쓸데없는 생각이었어요.
<laughs>
<laughs> 엄마 아빠도 손잡고 왔는데, 와, 우리 놀이공원 갔을 때 있던 기구다.
음.
퍼포먼스적인 요소를 가미하는 거죠.
오.
요거를 보시고 오면 진짜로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에 인증샷을 찍을 수 있, 있겠네요.
무조건이네요.
어.
앞에서 사진을 많이 찍을 것 같습니다. 볼 수가
아, 그렇구나.
오,
없기 때문에 어디 가도.
네.
그럼요.
아, 근데 나는 아까 이게 참 궁금했어요. 여기 뭔지 진짜 요거는 제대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돌아가면서 이제 회전목마 바비큐라고 이, 이름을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아,
통으로 삼겹살이 구워지고 있어요.
아, 통삼겹.
어, 어.
돌아가면서 익는.
그냥 삼겹살이랑 어떤 맛 차이가 있습니까?
아, 일단은 이거 드시면 다른 데 가서 겉밭 속촉을 못해요.
예.
근데 겉밭이라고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혀가 좀 짧아요, 제가.
지금 우리 고기 얘기하러 왔잖아.
아예 듣는 분들이 잘 들어야 돼요.
어, 자막 처리 좀 해주시면.
<laughs> 겉바.
어, 겉밭, 겉밭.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이게 나사에서 중력을 이길 때 연습하는 게 요거, 요거예요.
예.
예, 알아.
어, 어, 그래서 무중력 바베큐.
그거요?
아, 폭립이야?
홍립이야.
요거는 이제 폭립 말고 다른 건 들어가요?
고기 부위는 중복은 안 시킵니다. 다 차별화되게.
아, 이 기계마다 다 부위가 다른 거야?
그, 그렇습니다. 예. 이 기계별로 시간, 구워지는 각도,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메뉴를 다 선택을 해서
어. 아.
와.
저희가 굽고 있는 겁니다. 아.
보여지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기계별로 구워지는 각도, 시간을 다 계산한
네.
오,
거구나.
예.
오.
축제는 과학이다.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시고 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올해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저희 축제입니다. 오시면 고기만 드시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즐겁고 다양한 공연, 뭐 드론쇼, 그다음에 국가축제까지 같이 되니까 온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족들 손잡고 축제장에 오셔서 좋은 추억 홍성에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어떤 느낌입니까?
여기 홍성이 하나가 돼서 페스티벌을 준비한다는 게 느껴져요. 고기 부위마다 익히는 기계가 다른 것도 신기한데 보통 가면은 뻔한 소스거든요.
네. 음.
근데 음식의 완성 마지막에 화룡점정이 소스인데 고기에 맞는 소스를 따로따로 준비하신 것도 디테일이 살아있다.
그렇죠. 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저희가 진짜로 준비 많이 했고요. 여러분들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노력을 정말 많이 해서 진짜 말씀대로 소스 한 방울까지 다 준비를 마쳤습니다. 음. 여러분들 시월 삼십일부터 열리는 제삼 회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기 씨, 그때까지 계속 도와주시죠.
아, 그럼요. 여러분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저희가 말한 거랑 내용이 다르면 입을 욕하시면 됩니다.
해, 그럼 해, 나한테! <laughs> 알겠습니다. 시...
네, 이 정도로 자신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 진짜 많이 찾아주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부터 홍성 글로벌 바베큐 페스티벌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십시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